현대인은 기술 발달과 함께 다양한 음식에 둘러싸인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 몸이 되듯이 우리가 먹는 음식을 잘 확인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생각 외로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불안, 만성피로증후군, 섬유근육통, 우울증, 당뇨, 신진대사장애, 심장병, 갑상선 기능 저하증, 경련성 결장, 과민성 대장증후군, 편두통, 긴장성 두통 등이 설탕 중독으로 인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설탕 중독으로 빠르게 벗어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카페인 섭취를 한 잔으로 줄여야 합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기 위해 카페인 섭취 조절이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카페인을 다량으로 섭취할 때 설탕 중독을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카페인을 마시면 반짝하고 기운이 솟는 것 같지만 이후 기력이 떨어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 단 것을 찾게 됩니다. 만약 아침부터 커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두 번째 커피부터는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으로 바꿔보십시오. 하루에 네 잔 이상의 커피를 마시면 하루 한 잔 커피로 줄일 때까지 커피 양을 서서히 줄이는 게 좋습니다. 커피를 다량 마시다가 갑자기 커피 양을 많이 줄이게 되면 극심한 두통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당 지수에 따라 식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먹는 식품들에는 당 지수, 즉 지아이가 있습니다. 보통 가공하지 않은 자연에서 나온 과일, 채소, 곡물, 고기 등은 당 지수가 낮습니다. 이런 식품들은 당 지수가 낮기 때문에 우리 몸이 설탕을 먹고 싶다게 하는 생각을 덜 들게 합니다. 당 지수가 낮은 과일은 체리, 자몽, 사과, 배, 서양자두, 복숭아, 딸기, 오렌지, 포도, 키위 등이 있습니다. 망고와 파인애플은 당지수가 높은 편입니다. 말린 과일을 섭취할 때는 별도 설탕이 추가로 함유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말린 과일 중 살구와 서양자두는 당지수가 낮습니다. 건포도, 무화과, 대추야자는 당지수가 높습니다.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무조건 먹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설탕 중독이 있는 사람은 당지수가 높은 식품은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세 번째, 품질 좋은 종합 비타민 섭취. 설탕 중독이 있는 사람은 보통 체내 안에 영양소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의 몸은 영양소가 부족할 때 설탕을 찾게 됩니다. 따라서 설탕 중독이 있는 사람은 체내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부족한 영양소를 보강해 주기 위해 먼저 할 일은 종합 비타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종합 비타민이라고 모든 가, 모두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브랜드도 중요하지만 원산지와 함께 출처와 공정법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왕이면 합성공법으로 만들어진 종합 비타민보다 자연 원료에서 추출한 종합 비타민을 먹는 것을 강력히 권장해 드립니다. 이상 설탕 중독으로부터 빠르게 벗어난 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